안녕하세요. 문길남입니다. 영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루가 즐거우려면 이빨을 닦고, 일주일이 즐거우려면 머리를 깎고, 한 달이 즐거우려면 새 차를 구입하고, 그리고 일 년이 즐거우려면 새 집으로 이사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루하루가 즐거우세요? 어떠세요? 모두가 활기차고 즐거운 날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더 좋은 것은 평생을 즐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평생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평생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그 목표를 만들어가는 시스템이 있어야 되고, 그 시스템이 본인만의 루틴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가장 만족스러운 날이 어떤 날이었습니까? 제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렇습니다. 뭐 쉬는 날이 아니고 그냥 뭐 친구 만난 날, 그런 날도 물론 만족스럽지만 가장 만족스러운 날은 많은 업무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계획대로 그 업무들을 다 처리했을 때, 그때가 가장 만족스러운 날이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아마 그진다 제 말씀에 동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순서대로 그거를 다 처리했을 때 그거 너무나 뿌듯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우리는 그냥 하루의 루틴을 그냥 쉬고 그냥 먹고 그래만 해서는 발전이 없는 것이죠. 하루하루가 모여서 인생이 되고, 그리고 나날이 축적이 되는 것이죠. 그럼 목표가 아무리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또 시스템이 되어 있지 않으면 성공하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루틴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남과 비교하지 말고 본인의 과거와 비교해서 과거보다 오늘 또는 내일이 더 나아지면 그게 성공하는 것이죠. 그게 각자의 비전이고요. 남하고 비교하면 너무나 그 비교할 거 많지 않습니까? 어떻게 계속 남하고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본인하고 비교해서 더 나은 오늘을 만들어내는 거, 아마 그런 루틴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직장생활 하면서 정말로 최상위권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최상위권, 그지 뭐 재벌 수준의 사람들이죠. 그런 분들이 보통 일반인들하고 차이 나는 게, 제가 생각하는 거는 딱 두, 두 가지입니다. 그 두 가지가 뭔가? 첫 번째는 다 운동을 열심히 합니다. 운동. 운동을 아주 열심히 합니다. 다 바쁘죠? 안 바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다 바쁜데 집집마다 다 운동을 합니다.
두 번째, 또 그 바쁜 몸을 관리하기 위해서 좋은 식품들을 많이 먹는 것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렇듯이 그분들이 그런 루틴이 있듯이 우리 각자도 자기만의 루틴이 필요한 것이죠. 예를 들어 어, 설레는 아침을 만들기 위한 저만의 루틴을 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납니다. 일어나면 좋은 물을 한 잔 마시고요. 그 다음에 경제신문, 그리고 중앙지 신문, 어, 대제목 위주로 이렇게 훑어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강아지 밥 주고요. 강아지 밥 주고 난 다음에는 이제 고구마 등 간단하게 아침 먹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꼭 영양제를 챙겨 먹습니다. 비타민, 단백질, 식이섬유, 유산균, 그리고 어, 관절에 좋다는 조인트 가드, 이런 것들을 먹는 거죠. 그리고 혈액순환에 좋다는 오메가쓰리 등을 이래 먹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먹고 시작하는 거랑 안 먹고 시작, 안 먹고 하는 거랑 좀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저는 그 루틴이 몇 년 정도 루틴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면서 스케줄에 맞춰 가지고 중요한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을 마치고 저녁에 집에 와서는 또 집에서는 스피닝 자전거가 있기 때문에 한 칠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이래 자전거를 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 나이 또래들 만나면 다 피부가 좋다고 합니다. <laughs> 피부가 좋다고. 제가 원래 현장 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피부가 좋을 일이 없, 없거든요. 제가 피부, 그렇다고 피부과 간 것도 아니고, 제가 이런 좋은 식품 먹고 좋은 루틴으로 계속 생활하다 보니까, 그리고 중요한 건 또 선크림도 잘 바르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세월이 지나서 제가 아주 좋은 피부가 된 것이죠. 그렇듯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제가 먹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걸 다 섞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아주 든든하고 좋습니다. 결국은 저희들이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만의 루틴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 일일 루틴 중요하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주말 나름대로의 루틴. 그리고 주일에는 또 주일에 또 교회도 가고 하지 않습니까? 아침 일찍부터. 그러면 거기에 대한 루틴, 이런 걸 참 만들어 가지고 하여튼 발전하는 삶 사는 게 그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기대 수명은 계속 높아가고요. 그만큼 높아가는 만큼 건강 수명도 따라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제 나이 또래 또는 저보다 뭐 조금 나이 많으신 분들 보면 의외로 암 걸리는 사람들도 많고 병원에 가는 사람들을 진짜 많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어, 그분들이 몸이 약해서라기보다도 제가 보기에는 그런 루틴에 대한 고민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매일 물 먹고 좋은 식품 먹고 이런 루틴을 잘 해야 됩니다. 이외에도 앞으로 계속 쭉 성장하기 위해서 나만의 루틴, 책을 보는 루틴, 그런 거를 계획을 짜가지고 그런 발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난 부자들은 다 그렇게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근데 저희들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하루하루 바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주일이나 뭐 주말 이럴 때도 특별한 생각 없이 그냥 늦게까지 잠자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 이제부터라도 나만의 루틴을 만들고 그게 시스템화 되어 가지고 부자들이 일반인들하고 차이 나는 게 뭐예요? 시스템이 되어 있잖아요. 시스템. 가만히 있어도 굴러가는 시스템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듯이 저희들도 그 루틴을 만들어 가지고 어, 마음은 아, 오늘 쉬고 싶지만 우리의 루틴에 의해 가지고 계속 우리 몸을 움직이고 운동하고 단련하고 책 보고 그리고 좋은 멘토 만나고 음원도 듣고 이래 가지고 저희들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루하루 하다 보면 하루 이틀 사이에는 차이가 안 나죠. 하지만 이것이 한 달, 육 개월, 일 년, 이 년 지나다 보면 엄청 큰 복리 효과가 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주식 있는 것도 결국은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쭉 가는 사람, <laughs> 쭉 가는, 장기로 가는 사람들이 결국은 성공하는 거거든요. 건강도 마찬가지고 루틴도 마찬가지고 저희 삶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하여튼 본인의 가지고 있는 루틴을 잘 개발하시고, 혹시 안 갖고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하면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잘 만들어 가지고 모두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